하나, 둘, 셋. 자, 반갑습니다. 오늘 원래 국에 안 올릴 뻔했는데 깔끔하게 진짜 십 분 정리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들은 분들은 복습한다 생각하고 어, 다시 한번 들어주세요. 어, 깔끔하게 키포인트만 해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기아하고 키움 경기입니다. 이 경기 할 거라고 생각하죠. 어, 근데 최원태 피칭이 오히려 더 좋죠. 어, 이의리 같은 경우는 약간 롤코고, 타격적인 부분 봤을 때 우리가 뭐 직관 갔을 때도 봤지만은 타격이 그렇게 좋은지는 모르겠고, 솔직히 정우만 어, 막으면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어, 그리고 두 팀 모두 다 불펜이 좋기 때문에 그 다음 타격적인 키움 타격적인 부분도 있고, 그 다음에 기아의 이의리 같은 스타일들이 어, 저기 좀 좌타자가 좀 많기는 하죠. 뭐 좌우놀이 하긴 하지만은 어, 근데 없지 않아 막기가 힘든 부분도 있거든요. 그래서 나는 그런 부분이 통할 것이라 보여지고, 기아 열 배나 프렌잭이나 저득점 보고 오히려 저득점이 더 낫다고 생각하고, 삼성은 영 승 칠 패 이작이 일 승 많이 하냐 백정현이 먼저 하냐 봤을 때, 어, 에프에이 먹고 들어놓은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삼성 얼라들 위주로 좀 가고 있고, 그 다음에 좀 좋은 거는 장필준이 와서 막아준다는 점, 언더적인 부분 좋은 것 같고, 소형준 안우진이랑 더불어서 가장 좋은 퍼포먼스 보여주고 있고, 케이티에서 지금, 아, 케이티하고 엘지 엔씨가 유월달 가장 좋은 성적 거두고 있고, 케이티는, 어, 선발 야구, 어, 기본 육 이닝 칠 이닝 먹어준다. 고영표보다 득점 지원이 안 좋은 백정현을 갈 것이냐 이렇게 볼 수는 없죠. 어, 고영표 좋지는 않지만 득점 지원도 너무 짠 편인데 그것보다 못하는 게 지금 백정현을 볼 수 있기 때문에 전혀 갈 수 있는 상황 아니고, 못 먹으면은 똥 밟았다 생각하는 게 맞다. 그 다음에 구창모하고, 어, 엘지 켈리 내가 안 할 가능성이 크고, 뭐 엔씨 프렌 정도만 보고 언더 쪽으로 보는 게 맞는데, 음. 뭐 두 선수 모두 피칭이 아주 좋고 영 점 사를 찍고 있는데 뭐 털릴 것이다, 털릴 것이다. 유튜브 보고 있는 형님들 지갑이 털릴 것입니다. 알겠죠? 제발 털릴 것이다. 털릴 때 됐다. 타이밍이다. 아홉수다. 어, 그런 거는 어디 간다? 서정훈 형님한테 가서 물어보시면 됩니다. 어, 너무 점을 많이 좋아해.
핫초코님 구독 이 개월 감사합니다.
알겠죠? 미신 덩어리예요, 형님.
찐 찐이야.
알겠죠? 어. 그게 아니라 피칭 좋으면 피칭 좋은 대로 하세요. 켈리 지금 사 년 전에 가장 좋고 지금 잘릴 뻔했는데 안 잘리고 계속 하고 있는데, 엘지는 뭐만 잘하면 된다?
핫초코님 추천 감사합니다.
외인만 잘해주면 됩니다. 그러니까 엘지 찍을지 안 찍을지 알아서 하는데, 어, 서울 사는 도련님 경기 안 하겠죠. 알겠죠? 빨리 뚜껑 덮어주세요.
알렉산더카트님 추천 감사합니다.
어. 그다음 영하, 어, 스파크맨 두산은 내려가야 되는 게 맞고, 칠에서 지금 못 올라오고 계속 칠에서 머물고 있다.
핫초코님 에드벌룬 한 개 감사합니다.
그래서 롯데 좋겠지만 롯데 찍어주는 게 롯정이 마음에 안 들지만 개똥배는 아니니까 갈 수 있다고 생각하는 거고, 그다음 다득점 봐야 되는 거는 영하 로케이션, 그 다음에 뭐 롯데 불펜 최준용 너무 닦아 쓴 거, 타격, 롯데는 어쨌든 세이브 같이 타격돼야 이기는 거고, 그죠? 그래서 동기부여 쪽을 찍어주는 게 맞고, 어, 경기할 가능성이 그래 조금 있는 경기입니다. 그 다음 랜더스 한화 라미레즈는 데리고 온 것도 잘못이고 별 기대가 없었다. 어, 그리고 두산 또 안 가는 이유는 또 미라, 미란다 또 복귀했는데 박신지 바로 나왔었죠. 어, 그런 암울한 상황들 그래 보고, 그 다음에 어, 오원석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팬은 잘 없고, 어, 약간 승훈이 좀 좋은 친구다 볼 수 있기 때문에 승마 쪽 보면 되고, 스크는, 어, 엔씨 경기 세 경기 봤으면은 알 수 있다 이렇게 봅니다. 알겠죠? 어, 넘어갈게요.
진짜 몇 분이고, 어, 삼 분. 어. 노래도 삼 분을 요새 안 나옵니다. 어, 근데 삼 분만 하는데 적중 다 됩니다. 지켜보시죠. Are you ready? 어, are you ready? 어, 조크든 kbo 끝났습니다. 분석 끝. 이래도 들어오고 들어옵니다. 어, 많이 부분에서 얘기해보세요. 뭐 평균 자책점 불러줄까요? 유튜브 커뮤니티 원하면 평균 자책점 올려드리겠습니다. 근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란 말이죠. 방금 왜 래퍼냐면요, 고등 래퍼 출신입니다. 알겠죠? 어, 근데 맞잖아요. 그럼 삼성 갈 건 뭔데? 삼성이 좋은 게 뭐야? 그냥 돈이 많다는 것밖에 없잖아요, 님들아. 알겠지? 돈 안 쓰잖아, 또 추가적으로 설명하면은. 알겠지? 구차한 경기 안 아끼고 언더적인 부분 보면 되끼고, 국야부는 일야를 가라고. 일야 올려놨다고. 안 올린, 올려놨는데 안 보는 당신은 대체 뭐 하실 겁니까? 죽자 사자 국야 일야. 어? 너무 좋다. 국야 일야. 또 도전도 하고 하세요. 오늘 세이브 마인드 줘놨습니까? 어? 어? 오늘 힌트 있냐고? 힌트는 하는 거 봐서, 어, 하는 거 봐서. 어, 알겠지? 녹화 끝.